안녕하세요. 산따라 물따라 권샘의 야생화 이야기입니다. 안민고개길을 오르내릴 때 만난 야생화를 소개합니다. 유라시아 원산의 귀화식물인 자주광대나물이 보이네요. 꽃이 광대나물과 비슷하고 잎이 자주색이라 붙여진 이름이지요. 토착화에 성공하여 우리나라 전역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주광대나물 꽃말이 봄이 왔어요. 그리운 봄이라고 합니다. 별 모양의 개별꽃 중에서 잎이 커서 큰 개별꽃입니다. 큰 개별꽃은 꽃잎이 67장이고 꽃잎 끝이 뾰족합니다. 개별꽃은 꽃잎 수는 5장이고 꽃잎 끝이 오목하답니다. 큰 개별꽃 꽃말은 은하수입니다. 꽃 모양이 물찬 제비와 같다고 하여 제비꽃이라 부른다는데요. 제비가 돌아올 때 꽃이 핀다고 붙여진 이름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꽃 모양이 오랑캐의 머리채와 같다고 오랑캐꽃이라고도 하지요. 서울 남산에서 처음 발견되어 남산제비꽃이라 합니다. 남산제비꽃은 잎의 모양이 독특해서 다른 제비꽃과 확연히 다릅니다. 중앙맥까지 깊게 갈라져서 쑥이나 코스모스 잎을 닮았답니다. 제비꽃은 환경과 지역에 따라 변이가 아주 다양한데요. 우리나라에만 60여 종이라 뚜렷한 특징을 지닌 종만 찾아보았습니다. 샛노란 새꽃잎이 유난히 눈에 띄는 노랑제비꽃입니다. 줄기잎은 잎자루가 짧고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답니다. 노랑제비꽃의 꽃말이 수줍은 사랑이라서 그럴까요? 꽃의 생긴 모습을 보면 정말로 수줍음이 가득해 보입니다. 미국제비꽃 혹은 종지나물이라고 합니다. 다른 제비꽃보다 꽃이 커서 관상용으로 심기도 하는데요. 잎이 종지 모양으로 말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잎 모양이 고깔처럼 생겨서 고깔제비꽃입니다. 꽃이 필 무렵에 양쪽 잎의 밑쪽이 말려서 고깔처럼 됩니다. 잎이 둥근 달걀형이고 넓으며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고요. 흰색 바탕에 보라색 줄무늬가 있어 서울제비꽃 같습니다. 남부지역에 주로 자라는 왜제비꽃입니다. 꽃잎의 줄무늬가 꽃잎 가장자리까지 길게 뻗는 것이 특징이지요. 두 번째 잎과 함께 꽃대가 올라오는 백합과의 얼레지입니다. 잎에 얼룩덜룩한 자주색 무늬가 있어 붙어진 이름이라지요. 꽃봉오리가 아침에는 닫혔다가 햇볕이 들어오면 벌어지지요. 꽃말은 꽃이 예쁜 탓인지 바람난 여인 질투라고 하는군요. 산과 들에서 흔히 보이는 석죽과의 두해살이풀 별꽃입니다. 꽃의 모양이 작은 별처럼 생겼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꽃잎은 5개인데 꽃잎이 각각 2개로 갈라져 마치 10개로 보여집니다. 번식력이 강한 잡초인데 꽃말은 환영이라고 합니다. 뱀딸기와 비슷하게 생긴 양지꽃입니다. 양지를 좋아한다고 해서 양지꽃이라고 하지요. 꽃말은 사랑스러움, 봄날, 행복의 열쇠입니다. 현호색과의 자주괴불주머니가 군락을 이루고 있군요. 꽃 모양이 골무처럼 생긴 괴불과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지요. 괴불은 아녀자들이 복주머니 끈 끝에 차던 놀이개를 말합니다. 주머니 모양의 괴불주머니의 꽃말은 보물주머니입니다. 이름이 천박스러운 개불알풀이라고 합니다. 씨앗의 모양이 개불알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지요. 따뜻한 봄 소식을 전한다고 봄까치꽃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유럽 원산으로 어디서나 잘 자라고 꽃말은 기쁜 소식입니다.
골풀과에 속하는 다년생풀로 어디서나 서식하는 꿩의밥입니다. 열매가 꿩의 먹이가 된다고 해서 꿩의밥이라고 한답니다. 꽃말은 무심함, 한이라고 합니다. 현호색은 어느새 지고 흔적을 찾기가 힘이 드는데요. 꽃잎이나 잎 모양이 변화무쌍하여 종류가 아주 많답니다. 현호색을 분류하는 것은 상식이 부족하여 포기했습니다. 현호색의 꽃말은 비밀 또는 보물주머니라고 합니다. 비록 산책이 주목적이었지만 보물줍기한 기분이었는데요. 올해는 잊혀진 야생화를 찾는 시간을 좀 더 갖고 싶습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